가볼게요. 고모드 가봅시다, 드디어. 요렇게 가보겠습니다. 배틀레이지 키면 100. 일단 안 키고 갈게요. 레이지 네. 아, 그냥 킬까요? 켜볼게요, 그럼. 오. 확실히 다르네. 레이지 켜도 됐네. Good good.
멍이와
와! 와! 와, 저걸 때려 맞았다. 와, 해도 날렸어. 아, 진짜 어이없네. 아! 아! 오! 어찌 살았노? 오, 구사일생. 역시 가사일생. 와, 이걸 터쳐줬네. 역시. 오라. 어머. 디버프 바꿔주고. 보스인미. 스인미. 자, 이제 곧 돕니다. 오, 이야, 이야, 이하. 오! Bind. 오케이.
Nope.
오, bind! Bind 안 써줬어! 지금! 지금이야! 시드링! 깔아주고. 아, 딜러도 좀 있었네. Bind가 안 써져가지고. 오케이. 어? 와! 그냥 맞을걸. 피하다가 얻어맞았다. 오, 반피 같네? 언제 반피 갔대? 근데 배메가 그 스킬 쓰는 맛이 있네. 오케이. 샤파이즈 써주고. 좋아요. 어머! 와, 물약 눌렀는데 안 먹어졌다. 근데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이러지마! 어!
오!
플랜 13님 안녕.
손 땀나! Shelter 쪽으로 갔습니다. Good. Shelter good. 근데 그림 리퍼가 생각보다 cool이 짧네요. 생각보다 cool이 짧은 것 같아. 생각보다 빨리 도는 것 같아. Bind 돌았다. 오야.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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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Bind! 간다이! Seed ring! 아, 뭐야, 저. 어머! Shelter. 이야. 페파무기 나왔다. Ancient Bow. 첫 껴. 오, 신발도 나왔어요. 법사 신발. 2개. Ancient Bow하고 Mage Shoes. 아, 좋습니다. 그럼 아이템 공개까지 하고요. 스펙 공개하고 마무리할게요. 반지는 Weapon Buff Eye Ring 4렙하고 Restraint Ring 4렙 한 이렇게 썼고요. 우리 또 스펙 상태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상태 스공 4242만, 보공 456%, 방무 93, critical 100%에 크데미 141, ability는 보공 19, 법지 37, 재사용 10%. 아우, 달달합니다. 어빌. 그리고 INT가 Seed Ring 장착 안하고 템 꼈을 때 53,351 이렇게 되시고요. Arcane symbol은 다 all master 해두셨고요. 펫장비 공격력작은 아직 안 해놓으셨습니다. 그냥 기본. 자석펫 1기 자석펫 풀세트 다 꼈고, 별의 전원, 전령, 그 다음에 빛의 가호 이렇게 풀세트 다 장착하셨고요. 아이템 볼게요. 마이링 22성에 INT 30, AD INT 11%, Supreme Ring INT 24, AD, 올텟 5%, 마력 12, Tenebrous Ring INT 27, AD INT 8%, Jewel Ring INT 24, INT 9%, 성배 40에 올테 6% 추호, 마력 6 붙었고요.
도미 펜던트 40에 올테 5, INT 30%, 에디 INT 4에 마력 12, 22성. 라선 펜던트 놀 12성, INT 30, 에디 INT 9%, 타일런트 벨트. 와, 추업 달달하다. 와, 72에 5%입니다. INT 27, 에디 INT 11%, 10성이고요. 앱솔 신발 74에 5%, INT 30%, 에디 마력 3줄이고요. 22성. 카루타 바지 56에 올테 6, INT 27, 에디 마력 12, INT 5%. 상의 72에 5%, INT 30, 에디 INT 플러스 2, 1, 올테 4, 22성. 파플마 22성, 60에 올테 4, 멜게 INT 21, 에디 INT 4, 마력 10. 마이스 신물 놀 12성이고요. 추업은 21, INT 27%, 에디 INT 8%. 앱솔 모자입니다. 22성 79에 올테 4, INT 21%, 에디 INT 4 마력 10. 오션글로우 이어링 INT 27%, 추업은 60, 놀 12성이고요. 에디 마력 23, 올텍 2. 앱솔 견장 요거는 놀긍작 하시려고 풀어놓으신 것 같죠? 맞죠? <laughs> 22성 INT 27, 에디 INT 8%, 앱솔 장갑 추 105, 22성 쌍크댐, 에디 INT 9%, 티타늄 아트 INT 27, 에디 INT 12%의 마력 12, 앱솔 망토입니다. 22성, 추 74의 올트 6, INT 27, 에디 INT 4, 마력 10. 그리고 엠블렘입니다. 방마마, 에디 마력 21 크리, 7월의 배지, 그리고 보조무기입니다. 보보 마력, 에디 마력 15, 200제 스태프, 추업은 170 보공 데미지 올테 18성이고요. 보보 마력에 에디 마력 21, INT 플러스 1, 위뎀이 보공 7% 붙어있네요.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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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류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니온 상태 크뎀의 방무, 마력, INT critical 보공, 마스 유니온 7084 이렇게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하드스 격파 끝났고요. 적중해놓도록 할게요.